안녕하십니까, 헬린이탈출입니다. 아, 지금 시간은 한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 출근하고 있습니다. 토요일인데, 토요일날 출근하는데 토요일 출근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눈 뜨자마자 양심하고 옷만 주섬주섬 입고 출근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수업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아, 좀 끝나고 좀 집에서 쉬든지. 근데 오늘 뭐 측정을 해야 돼서 측정을 해야 되는데 하여튼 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측정을 해야 될 상황이고, 어제 이제 그거 일 마치고 운동하러 갔거든요. 세찬에 밤늦은 시간에. 그러니까 운동하고 나니까 또 운동하다 보니까 좀 처음에는 이제 좀 살살 했는데 컨디션 관리해야 되니까 또 하다 보니까 또 신나가지고 또 열심히 했거든. 그래갖고 지금 근육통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제 인생은 근육통. 안녕하십니까. 자, 사 먹겠습니다. 제가 정도 도나스 꼭 사 먹겠습니다. 자, 도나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도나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기는 좀 약간 의리로 좀 사 먹어야겠습니다. <laughs> 물어봐야겠다. 몇 시에 출근하냐면서. 그래갖고 한번 먹어보, 먹어보겠습니다. 아우, 좀 춥네. 오늘도 춥네요. 좀 내 몸이 안 좋나. 좀 추운 것 같습니다. 어우, 빨리 가야 된다. 빨리 걸어가야 된다. 적타. 적타입니다. 적타. 이십삼 초 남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크로스핏 측정을 한 개 하고 좀 보고 상황 보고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 계획은 없어요. 어떤 운동을 해야 될지. 뭐 웨이트 트레이닝은 지금 아무 부위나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그래갖고 아무 부위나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크로스핏 측정은 이벤트 삼 아니면 사 상황 보고, 그 사실은 이제 제가 사 같은 경우는 이제 체조 동작이 많아요. 이제 chest to bar랑 bar muscle up. 근데 지금 그런 동작을 할 때 제가 이게 기복이 심하거든. 컨디션이 좋으면 날아다니는데 컨디션이 안 좋으면 잘 못 해가지고 컨디션 좋을 때를 좀 기다려야 돼가지고 일단 그래도 두 개 중에 하나는 연습을 해봐야 되고, 만약에 좀 진짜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면 두 개 다 해볼 생각이에요. 그냥 연습으로 연습으로 한번 해보고 다음 주에 이제 쏟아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렇습니다. 하고 뭐 두 개 다 하고 나머지는 이제 오후에 그 상황에 맞춰서 운동을 할 생각이에요. 그 운동이라는 건 웨이트 트레이닝을 말하는 거, 웨이트 트레이닝. 오팀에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어제 그래갖고 좀 늦게 운동을 했잖아요. 늦게 운동해가지고 집에 와갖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또 냉면과 숯불 구이를 시켜 먹고, 어제 냉면 곱빼기를 시켜 먹고 바로 잤습니다. 그래서 속이 더부룩하네요. 그래갖고 밤늦게 먹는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어제는 그냥 바로 퇴근하고 이제 자, 자는 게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. 네, 방금 어느 분 걸어가시면서 이 촬영하는 저를 보면서 유명한 사람인가 싶었겠죠. 네, 유명해질 거예요. 완전 밝습니다. 이게 오늘은 이제 여름이 봄 건너뛰고 여름. 지금 벚꽃 폈다던데요. 음, 벚꽃이 폈대. 아, 오늘은 일을 하고, 택시가 왜 멈췄지? 나 택시 타는 거 아닌데. 아, 내리시구나. 오늘 일하고 이제 운동하고 그거 하고 뭐 그 저녁에 약속을 조금 애매하게 잡아가지고 갈지 안 갈지 모르겠네. 아무튼 그거 하고 내일은 또 늦잠을 자야겠죠. 근데 이게 늦잠을 자니까 월요일날 너무 피곤한 것 같다가 월요일날 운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몸이 이제 좀 뭐라 해야 퍼진다 해야 되나? 아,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제 대, 대운동을 해야 되는데 좀 스트레스, 스트레스 장난 아닙니다 지금.
남포동 거리입니다. 오늘의 남포동 거리. 맨날 똑같지만 좀 더 밝죠? 밝은데 사람은 없습니다. 일, 이런 시간이라서. 거기다 더군다나 토요일, 토요일. 남들 이제 불금에 술 마실 때 전 자야 됩니다. <laughs> 자야 됩니다. 오늘 출근해야 되니까. 그래갖고 뭐 별로 딱히 막 술 좋아하고 이런 거 아니라 가지고 괜찮긴 괜찮은데 불금을 안 즐긴 게 진짜 오래된 것 같네요. 저 계속 저 한 그 군대 갔다 와서는 계속 일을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좀 막 밤늦게 노는 게 막 즐겁지가 않아 가지고 그 패턴을 좀 깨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별로 막 그냥 밤늦게 놀아, 놀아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토요일, 토요일에도 맨날 일했던 것 같아요. 그냥 토요일에도 주 오 일 일하면은 좀 일할 만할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회원님들이 토요일 날도 운동하고 싶어 하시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일이 먼저라서. 음. 가끔 이제 토요일에 수업 많을 때는 한 일곱 개, 여덟 개 할 때도 있거든요. 연속으로 따라락 할 때가 있어가지고. 근데 지금은 예전보다 확실히 그 피티 수요가 좀 줄어가지고 수업이 많이 없는데, 이제 조만간 또 찰 것 같아요. 이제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이제 슬 회원님들이 연락이 오실 겁니다, 아마. 음. 오늘 일단 제가 오픈 준비하고 수업하고 나중에 그 다시 영상 찾아뵙도록 할게요. 나중에 뵐게요.
네, 이제 그거 수업 두 개 하고 이제 지금 배가 고파서 이제 빵 먹고 그 오늘 파이스트 측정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땅콩잼, 딸기잼 발라서 먹을게요. 네, 씨, 보자. 땅콩잼 벌써 다 먹어간다 이거. 와. 이거랑 비타민, 종합 비타민, 그리고 홍삼 젤리 다 회원님이 주셨습니다. 회원님, 회원님들이 많이 주세요. 제가 잘 먹으니까. 아, 아씨.
땅콩잼을 듬뿍 퍼서 많이 먹겠습니다. 어, 배고파갖고 안 되겠다. 햄버거 먹을랬는데 이게 시간이 좀 애매해서 햄버거 먹기는 후딱 먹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이거 먹고 땅콩잼 더 바를게요. 그래서 땅콩잼을 <clears throat> 아, 아 이렇게 바르고, 살찌기 좋은 거 아닙니까? 살찌기 좋은 음식. 이거, 이거 이 정도 발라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렸죠. 오늘 이래 먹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땅콩잼 닦고 <clears throat> 아, 아. 땅콩잼을 닦고, 그 다음에 이제 딸기잼을 깝니다. 딸기잼을 요 천장에다 발라주는 거예요. 천장에다가. 와, 진짜 씨. 설탕 덩어리. 설탕을 먹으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래 먹고 했죠? 했죠? 그래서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삼 단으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삼 단 해서 눌러서 먹는 거야. 거기에 우리 오팀의 자랑 커피, 음, 에스프레소 투샷을 넣고, 오늘 이미 이제 이미 제가 부스를 먹긴 먹었거든. 근데 한 번 더 먹어야 돼요. 음, 이러다 그거 땅콩잼이랑 딸기잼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? 비타민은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동시에 먹는 게 흡수가 잘 되거든요. 그래서 같이 드십시오. 음, 아, 음. 하고 <clears throat> 음. 에스프레소 더블 샷 이거를 여기에 넣습니다. 넣고 이렇게 아, 한손 넣어야지. 와, 근데 이거 다, 다네. 음. 너무 짭짤합니까? 오늘의 운동 작전 열심히 한다. 최선을 다한다. 핑계대지 않는다. <clears throat> 이거 탄수화물 많이 먹으니까 운동 잘 되겠죠? 음. 사실은 좀 집에 가고 싶어요. <laughs> 진짜 집에 가서 자고 싶다 진짜. 나 가슴 펴고. 아, 허리야. 일단 이거 다 먹고 이제 거기 구서동 가야 되거든요. 구서동. 구서동 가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바이스트 이벤트 삼 아니면 사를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몸 상태 보고 만약에 뭐 괜찮으면 사를 찍을 거고, 사가 이제 chest bar pull-up이랑 bar muscle up을 해야 되는데 괜찮으면 그걸 할 거고, 아니면은 삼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삼이 쉬운 게 아니고 아까 그 말했다시피 muscle-up이랑 chest to bar 같은 경우는 제가 컨디션 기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잘하는 날에는 잘하는데 못하는 날에는 아예 못해서 <clears throat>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황 보고 하겠습니다. 아우, 더 자고 싶다. 음. 마지막으로 홍삼젤리 세 개만 먹겠습니다. 일일 권장량이 세 개인데 저는 항상 그 권장, 권장량을 넘어서거든요. 몸무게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괜찮습니다. 홍삼 젤리인데 맛있어요 이거. 일단 이거 정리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정리 좀 하고 이제 구서동 갈 준비를 하고, 이제 구서동 가서 영상을 한번 키겠습니다. 구서동 사시는 분은 그 구서동 크로스핏 세찬을 가주십시오. 좋습니다. 제가 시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뵐게요.
아, 지금 구서동, 구서동 도착해서 구서동 크로스핏 세찬 하고 있습니다. 그 어디지? 그 지하철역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여기네. 잠시만요. 여기. 여기입니다. 신발 벗고. 지금 코치 심각합니다, 지금. 오, 다들 막 심각하죠? 네, 수업 시간이니까 조용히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다들 심각하다, 지금. 표정 장난 아니네. 이제 구서동 크로스핏 와서 이제 이벤트 삼 측정하려고 여기 왔습니다. 여기 대표님, 청소하고 있는 대표님. 요래. 여기가 이제 weightlifting zone. 크로스핏 세찬 구서점. 네. 시설은 이렇습니다.
지하인데 이거 밖이랑 연결돼 있어서 환기가 잘 돼요. 지상이랑 연결돼 있어서 네, 엄청 장, 장점입니다. 장점. 아, 발음이 안 돼서 잠이 와가지고 지금 잠이 너무 와가지고 아, 지금 측정 그냥 일단 연습 삼아 뭐 수영도 못 갔고 연습 삼아 일단 한번 해보고 그 구서점 대표님이랑 한번 해보고 일단 그래도 일단 최선을 다 해보고 나중에 그 일단 요번 주는 여기서 끝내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측정하고 오겠습니다. 몸 좀 풀게요. 네, 방금 이제 이벤트 삼 이제 측정 다 했고, 그 제가 이제 위타임이라는 앱으로 이제 측정을 했는데 그 시간이 안 나오더라고요. 어차피 재측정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그 toe to bar 할 때 여기 매달려서 이제 다리 올리는 동작 할 때 팔이 잘 안, 그 허리랑 어깨 다치고 난 후부터 이제 팔이 잘 안 펴지거든요. 그래갖고 처음부터 이제 조금 그때부터 멘탈이 털려가지고 일단 몰아붙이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다음 주 월요일이랑 수요일 사이에 다시 삼, 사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오늘은 그냥 좀 그냥 한번 경험해본다에 중점을 두고 한 거라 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멘탈이 많이 나갔습니다. 이런 것 때문에. 구서동 대표님입니다. 네. 구서동 대표,
구서동 크로스핏은 이제 세찬으로, 부산대 구서동 크로스핏은 크로스핏 세찬으로 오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운동은 크로스핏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오후에 오팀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조금 더 할 거니까 네, 그때는 이제 내일 영상 찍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
부탁합니다.